너무 이쁜 거 아니야 오늘? 미용실 갔다 와서 더 이쁜 거 같은데?
파마했어요.
딴 데도 볶아줄까?
볶아져 있어요.
<laughs> 여보! 핀도 꽂으셨네요?
아, 우리 엄마가 이거 제가 꼽는 게 예쁘다 그래가지고요.
아, 그래요? 35살? 방구 한번 껴도 돼?
나 오늘 못 찍겠어. 혼자 찍어.
자기야, 뭐
기분 잡치게 하고 있어.
잡치 잡채밥.
해약해서.
맛있다. 하나, 둘, 셋, 짠. 근데 우리 인사 안 했는데?
우선 하고.
아, 그래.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
여기 또 잘 맞네, 합이. 다른 합도 좀 잘 맞았으면 좋겠는데 나는.
카트.
오늘 축배를 들어야 될 상황이 맞죠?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두둔 두두둔 두 어?
여보, 아니 메이커가 이쪽.
두둔 두두둔 두둔 두두둔.
벌써 이 제품은 룡룡죽겠지 저희 채널에서 세 번째로 진행하고 있는 밀크씨슬 광고입니다. 아, 두목 너무 고마워요. 빵야.
이번에도 실수를 하셨구먼.
<laughs> 세 번째 이제 광고를 할 때 내가 물어봤어, 두목한테. 똑같은 패키지로 똑같이 하면은 구독자분들이 좀 안 좋아하실 수도 있다. 뭐 다른 이벤트 같은 거 없냐 하니까 이번에 여기서 그 강아지 영양제를 새로 론칭을 한대. 그래가지고 그 브랜드 이름은 뭘로 할까? 이 지금 계속 생각을 하고 있다 이거야.
아, 응.
그런데 우리 센스 좋은 우리 룡룡죽겠지 구독자들의 아이디어를 한번 보고 싶다 이거지.
아.
근데 괜찮은 사람 3명을 뽑아가지고 1등한테는 갤럭시 워치.
어?
아, 진짜 그거 한 개를 주고, 2등은 이거 6개월치, 3등은 이거 3개월치 준다.
나도 워치 없는데. 나 도전해도 됨?
안 되지. 아, 물어볼까? 나도 이건 안 물어봤는데.
그리고 나 뽑아달라고 하면 되잖아. <laughs> 미안.
걔 나랑 열차 바로 타는 거.
아, 그래?
아, 난 회를 빨리 먹고 싶어.
아, 좀 기다려.
아, 예, 유령님.
예, 두목님.
아, 예, 안녕하세요.
지금 촬영 중인데요.
아, 예.
이벤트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었는데 옆에서 주성치 닮은 사람이
아, 예.
나도 지금 애플워치 없는데 나도 써도 되나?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가능한가요?
아, 그럼요. 가능하죠.
그런데 그 옆에 자꾸 날 뽑아달라고 푸시를 좀 넣으면 안 되나 이런 막말을 해가지고.
아, 이거는 <laughs> 제가 주성치님 너무 좋아해가지고 드리고 싶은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예, 진짜 이거 예, 아이디어 좋으신 분한테.
공평하게, 진짜 아이디어 좋으신 분한테, 예.
아, 괜찮습니다, 두목님.
예, 예.
유룡이 사줄 거예요.
아, <laughs>
<laughs> 밀크시슬은 저번에 했던 패키지 그대로 3개에 29,900원.
네, 플러스 추가 하나 더.
아, 추가 하나
오.
예, 예.
더 드리고, 그 다음에 6개는
6개는 2개 더 드립니다.
2개 더 드리고, 가격은 56,900원이었나요?
네, 맞습니다.
오, 기억하고 있네.
오, 이거를 한 일주일 동안 진행하면 될까요? 이거 작명하는 거를.
아, 예. 예, 일주일 동안 지내주시면 되고요. 9개짜리 패키지도 하나 더 있거든요.
아, 9개도 이번에 또 있나요?
네네, 9개짜리는 3개 더.
오.
그럼 12개?
예, 그건 79,900원입니다.
짱 많다.
그거 만약에 사게 되면은 1년 동안 내 간은 지켜주는 거네요, 어찌 보면.
아이, 그럼요. 꼭 필요합니다.
<laughs> 너무 속 보여요, 지금 두목님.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두목님.
알겠습니다.
영상 제 맘대로 찍고 업로드 할게요.
아, 예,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laughs>
<laughs> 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저희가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란에다가 딱 박아 놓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함으로 인해 넌 나에게 애플워치를 <laughs> 사줘야 돼.
아, 진짜 여러분들 애플워치 갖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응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밀크시슬이야 간에 좋다는 거는 이미 뭐 다 알고 있고, 원래 챙겨 드시는 분들도 많고, 저도 이거 계속 먹고 있고, 하나씩 밀크시슬은 꼭 드시는 거를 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선물하기도 다 좋은 포장 용기 돼 있고, 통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서 어디 놀러 갈 때 진짜 개별 포장이 딱 돼 있어서 그냥 뭐 여행 가방에 그냥 이렇게 던져서 들고 가면은.
꼭 그렇게 넣어야 되나요?
그럼 어떻게 넣을까요, 뭐? 내가 어떻게 넣는 게 좋겠어? 빨리 말해줘. 나 그거 밤새도록 연습하게.
아, 계속 연습.
이렇게 넣을까? 저렇게 넣을까?
내가 괜한 말을 했네.
아. <laughs> 분명히 말하지만 지금 이거는 광고 영상입니다. <laughs>
네 맘대로 하시네요.
몰라! 몰라 몰라 난. 너는 센스가 있는 애인가 뭔지 알아?
왜?
이거 찍기 한 1시간 전에 냉동실에 탁 넣어놔가지고 지금 식도가 얼 것 같아. 시걸시걸.
그 두꺼운 식도가?
난 뭐든 두껍지? 두껍 두껍 두꺼비.
아, 두꺼비 같이 생겼다. 오리고기 진짜 맛있다.
응, 그래? 네 얼굴 회? 나도 한번 먹어볼까?
선 넘네.
초장에 그냥 쏙 해가지고 그냥.
짱 맛있지?
진짜 맛있다. 이거 오징어 이거 뭐냐 이거 진짜? 나 이렇게 먹어도 돼?
어.
와. 광현이를 한번 먹어볼까? 광현이.
난 깻잎파.
난 에너지파.
회 너무 맛있어. 난 회가 세상에 제일 좋아. 왜?
나는
응.
다행히 신체 안에 들어가네.
<laughs> 넣어줘야지 그래도.
뭐 해준다고?
내가 무슨 말을 못하겠다, 룡아. 나 무슨 말을 못하겠어. 그리고 이걸 방금
그럼 난 소할래. 엄마.
내가 이렇게 말을 하고 아차 싶은 나도 싫어. 그 이해.
아차차 아차산.
<laughs> 아무 말이나 막 함.
난 이런 게 너무 좋아 여보. 이거 요대로 싸먹으면 안 되나?
다 먹어.
응. 내가 다 먹어도 되나?
어, 먹어. 내가 양보할게. 오빠가 2년 더 살았으니까 먹을 날이 더 적겠지.
아 오늘
어? 이슬이 발레 얘기하려고 하시는 건가요? 이슬이가 드디어 첫 발레를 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아주 기가 막혀요.
이거는 이 영상은 저희가 뒤에 쿠키 영상에다가 놔두겠습니다. 얼레리 꼴레리 남편이 누렁이래요 누렁이래요.
왜 살이 안 빠질까? 오빠 살이 좀 빠지고 있잖아. 나는 왜 그대로임?
얘 많이 안 먹어요.
많이 먹는데? 난 내가 좋아하는 것만 많이 먹어. 그래서 안 먹어. 씨발. 눈곱 꼈어.
응, 자기야 떼줘 혀로.
아, 와사비 만지고 이렇게 떼주고.
아우
<laughs>
섹시하잖아.
아, 간지러.
간지러? 내가 긁어줄까?
아니.
어디 브라자부터 벗어.
어깨가 아픈데 브라자를 왜 벗어?
아, 어깨 가면 브라자 끝부터 제거하는 게 원칙입니다.
요즘 뭐 봐? <laughs> 뭐 이상한.
야동. 응, 너 아이유 닮았다.
암살작전. 암살작전.
눈코입 위치 말고는 같은 게 없어요.
암살. 응? 오, 아니야.
왜?
내 눈엔 네가 더 이뻐.
빡큐.
어? 맛있겠다 그거.
짜증나. 이 영상을 쓸 수 있는 거야?
못 사.
이러면은? 왜 그러는 거야?
아, 재밌다. 딱 80살까지 이러고 놀아야지.
짠해. 아, 취향해.
와, 존나 맛있다니. 어, 라면 좀 끓여와라.
진짜 라면 하나 끓여 먹을까?
하나만 끓일까?
어차피 식혀서.
하나만 끓여 먹을까? 그러면 제가 지금 라면을 끓여올게요. 라면아 나와라. 얍! 아, 진짜 맛있다.
아, 근데 너무 잘 끓였다, 오빠.
너 내 방에서 라면 먹고 갈래?
아니요.
존나 많이? 손 뜨뜻하네. 응? 내 차례.
내가 원하지 않았잖아. 그 의사를 물어봐야지.
어떤 의사? 산부인과 의사한테? 아! 마무리를 할까요, 우리?
네.
자, 왜? 왜 닦아줘?
코에 라면 국물이 있었어요.
나 여기 라면 국물 좀 묻혀야지. 밀크시슬이랑 그 강아지 영양제 이름 공모하는 거는 제가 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다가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구매해 주시고 많이 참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간에게 주는 밀크씨슬 선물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여기서 썩 꺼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계의 뭐였지?
악당, 이 새끼야.
맞다.
유튜브계 악당, 귀염둥이 악. 유튜브계 감초. <laughs> 귀염둥이.
감초. 유튜브계의 감초.
귀염둥이 악당!
난 해수 깔따구.
난 용이 노예.
진짜 너야?
아니, 네가 시키는 거 다 하잖아.
진짜로? 너 바지 벗고 엎드려.
이 소리, 이 소리다 하고 이거 보여줘야겠다. 귀여운 이 소리.
아, 빨리 바지 벗고 엎드려.
기다려, 이씨.
기다려?
발레하는 이 소리다.
이 소리다옹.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항상 빙판길 조심하시고 저희는 이제 썩 꺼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 세게 때리라 했잖아. 내가 세게. 아우, 너무 아, 그게 중요한 게, 야, 너 바지 벗고 엎드린다고 아까 기다린다고 했지?
빙판길이야, 조심해. 죽으면 빙판길이야.
해봐. 해봐. 여보, 진짜 하면 어떡해?